어, 왜 여기 팀은 두 명이죠?
선생님, 저 너무 제 맘대로 그린 것 같아요?
제 질문이랑 다른 말을 하시네요?
아, 누, 아, 두 팀이냐고요? 한 명이 아직 안 왔어요.
한 명 안 왔어요?
네.
그 한 명이 제 전화도 안 받습니다.
오늘 외로운 싸움이 되겠네요.
외롭지 않아요.
둘이 함께라면 외롭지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좋네요, 선생님. 근데 너무 크게 그린 것 같지 않아요? 이거, 이거 조금 자르면 엄청 크죠?
클수록, 근데 엄청 크긴 해. 어.
네. 제가 그- 지금 고백하려고
위에 연꽃 사라지겠는데, 풀숲이랑?
제 계획이에요.
아, <laughs> 큰 그림이네.
아, 큰 게 당연하죠. 네.
아, 저기, 인터뷰에 응해주시겠어요?
네?
아, 오늘 뭘 하는 거죠?
오늘요?
네.
오늘 저희 제가 사랑하는 <laughs> 후배와 함께 네, 지금 그림 그리고 있어요.
아, 사랑하는 후배 둘, 이건, 아, 둘이서. 아, 몰래 훔쳐오러 왔어요.
우린 너가 보니까 맞았는데.
자, 스위치! 아마 스위치. 자, 이십 분. 스케치 이십 분 체크. 어, 아, 저기, 갑자기 이렇게 오셔가지고. 응. 자, 스케치 빨리 마무리해주세요. 자, 두 분이서 팀이신가봐요? 아유, 저기요. <laughs> 인터뷰 응해주세요, 서영씨. <laughs> 아, 저기, 저기, 지나가는 학생님?
네.
아, 저 인터뷰 좀 응해주세요.
아, 네네.
어, 아까 첫 번째 주자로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아, 긴장됐습니다. 모두가 저를 쳐다보고 있기에.
아, 그럼 그 얼마만큼 한 거죠, 스케치를?
네. 아, 저 거의 다 끝냈습니다.
아, 이, 이십 분 동안 거의 끝낸 거요?
네, 그쵸.
거의 에이스인 거네요, 그러면?
아, 네, 이제 H로, 아, 에이치비로 정리하고 바로 채색 들어가야죠.
바로 채색, 어, 네. 한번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얼만큼 했는지 <laughs> 그 사실 그게 진짜인지 한번 볼게요. 어.
음, 음.
좋네요, 좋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쪽에서 한번. 오, 많이 했네.
개구리네, 개구리.
다행입니다. 두꺼비가 아니라서.
<laughs> 저기 쉬고 계시는 분?
네? 아, 네.
어, 어떻게 인터뷰 응해주시나요?
아, 아니요.
아, 아니에요?
바빠서.
아, 바빠요?
네.
전혀 안 바빠 보이는데요? 지금 거의 선생님인데요? 지금 쉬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아, 뭐 어느 정도 했는지 한번. 아, 저기. 아, 빨리 왜 안 해요? 지금 빨리 하고 했으면 지금 연필을 갈아 껴?
여기에서 잘하는 애들은 그냥
어, 여기, 어, 몰라요. 에이스?
완전 에이스.
어, 여기 볼 틈이 없네요, 여기. 여기 비집고 들어가고 싶은데 <laughs> 틈이 없어요. 민서는 오늘 빠마를 했고요. 빠마가 아주 잘 됐네요. 어, 빨리 빨리. 어, 근데 일 등 하겠네, 스케치? 속도가 거의. 아, 제 인터뷰 응해주시나요?
아니, 네.
아니에요? 아.
시간이 없습니다.
얼굴이 거의 종이 화지에 붙어있네요. <laughs>
어딨어? 내, 내, 내 돌돌이.
여기 여기.
어, 사이좋은 모습. 제가 사이좋은 모습을 연출해서 여기 하트 이렇게 할게요. 하트 뿅뿅, 하트 뿅뿅, 하트 뿅뿅. 이렇게, 이렇게 얼굴 촬영 안 할게요.
네. <laughs> 이게 뭐예요?
<laughs> 그래서 이게.
무슨 구도예요, 이게? <laughs> 여기만 이렇게 애매하게 나온. 어, 네.
아, 이렇게 할게요.
아, 네. 아, 네.
<laughs> 저기요.
네?
그러시면 안 돼요. 아, 오늘
무대 촬영이에요?
이게 뭐예요?
아, 오늘 어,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어, 지금 너무 즐겁고요.
네.
어, 일, 이 학년 친구와 단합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있어서 정말 즐겁습니다.
어, 좋네요. 아.
이, 이게 뭐예요? 이렇게 돌아가는 거 뭐예요?
<laughs> 뭐, 아, 모르, 제가 많이 본 게 많아가지고 무대 장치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페이드 아웃이 돼요.
아, 네네. 어, 네. 손 너무
띵.
저 이거.